안녕하세요, 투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미와 함께 할 겁니다. 돼?
아!
야, 나 이거 한번 볼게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야간 투시 스폰 포인트 시작! 야, 얘 봐야 돼. 광물 캐기. 너 캐고 있어. PS 광물 속에. 야, 준이야, 작업대 안 만들어도 돼. 어?
있지?
어, 작업대 저기 다 있어. 화로랑. 오, 빨리 캐. 어, 야, 그건 왜 무한이 아니었네? 클리어 해야지. 필요 없고. 클리어. 나도 캘게. 야, 너 이제 녹화해.
아, 싫어.
아, 녹화. 시작. 어서.
싫다고.
왜? 시작해. 응? 그래야 할 수 있단 말이야.
봐봐, 도티나이.
알겠는데, 그러면. 아! 나 준이야, 그러면 빨리. 나, 아, 녹화.
알았어.
했어?
아니.
했어?
안녕하세요, 소미입니다.
그건 안 말해도 돼. <laughs> 시점이거든.
왜 이렇게 많냐, 작업대?
야, 뭔 렉이 걸려.
자, 여러분들, 아까 완전 위험했습니다.
야, 나 이거 돌을 못 캐겠어.
왜냐면, 방금 전에 제가 주먹질을 했는데, 방금 전에 오빠 고추로
아, 야, 그건 너무 야동이잖아.
아씨, 진짜 고추로 떠나갔습니다.
그런 말 하지 마라. 알겠냐?
오, 한 칸 달아. 아니, 한 칸이래.
한 칸?
그 9칸 달아.
야, 화로를 왜 만들었을까, 나?
진짜 완전 위험했습니다.
나 화로를 왜 만들었지?
완전 위험했습니다. 왜냐면 고추로
아, 좀 야동이라고, 그건.
들어가서, 아, 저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.
그걸 뭐 취재야?
나 안 해.
야, 일로와. 다시 줄려. 다시 줄 거야. 여기 안 먹었어, 나. 하나도. 하나도 빠짐없이 안 먹었어.
내가 혹시 일꾼 아니겠지?
이런. 일꾼이지? 왜?
안 해야지.
넌 뻥이야. 야, 석탄 좀 나눠줄까요?
님.
석탄에 무슨 마검이! 낚싯대네? 아이, 필요 없다. 야, 여기 석탄. 석탄 나눠줍니다.
내가 좋아하는 오렌지 신발.
여기. 석탄 줬어. 철 안에. 얘 내 거야. 야, 이제 좀. 야, 너 이제 중지해.
왜?
야, 그래야 돼. 중지했어? 됐다.
아까
아니, 닫기. 그냥 닫기. 그냥 닫기.
전에 준환이 오빠 완전 위험했습니다.
아, 뭔 소리야.
그때 오빠가 우주로 들어가서
아, 야한 소리를 하고 있어. 아, 야, 엄마 다 잃을 거야. 다 잃을 거야. 그러니까 할 거야, 안 할 거야?
막 가봐라. 할 거야? 안 할 거야?
아,
알았어, 안 할게. 아니. <laughs>
진짜 다 잃는다.
그럼 난 안 한다.
아니, 그렇게 하면 좀 네가 좀
안 하면 되잖아.
이상한 거. 어, 야, 3개 다 됐다, 준이야.
맛있게 먹고 운동도 하고 행복한 돼지로 살아갈래. 그냥 맛있게 싹 다 먹고 운동도 하고
야, 마검 탈출맵이 아니라 두방 마검 탈출맵.
건강한 돼지로 살아갈래. 그냥 맛있게 먹고 운동도 하고.
야, 준이야. 야, 다이아 곡괭이 나 만들었다. 야, 캐? 캘래? 어? 캘래?
뭐
야, 흑요석. 다이아.
오빠가 걔
왜? 네, 내가 권력자인데.
맛있게 먹고 운동도 하고 건강한 돼지로 살아갈래.
예, 이게 너무 느려가지고 하는 게. 빨리 캡시다. 와, 왼쪽에 손 봐봐. 손 봐봐. 왼쪽에 손 봐봐. 왼쪽 위에 손 봐봐.
잠깐만.
종이인형.
하나 만들고 또 하나 만들고.
엄청 빠른데? 어?
아,
안녕?
오빠 귀여워 나?
Dropper. 야, dropper야! 아, 잠시만. 야, 그 책 줘봐. 책 줘봐. 읽어야 돼, 나.
몇 칸 달아?
그거 다 언제 만들었냐?
뭐?
다이아. 응?
책 좋으라고? 오!
책 나한테 줘.
그래.
빨리!
저 거대방이 있어.
아, 맞다. 뭐 있는 것 같은데?
빨리 해. 먼저, 오빠 먼저 가.
안 돼! 내 아이템들!
아이싱!
야, 여기로.
와!
뭐냐?
아!
됐다. 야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에 스폰 포인트 같은 게 있을. 야, 그렇게. 그럴 줄 알았어. 야, 내가 스폰 포인트 해줄 테니까. 됐어. 야, 됐어?
응.
야, 나도 아이템이 다 없어졌어.
저기 물인 줄 알았는데?
성공각.
어디로 가야 돼?
야, 맞아, 여기 물 있어, 여기.
아씨.
달리면. 야, 나 렉.
야!
달려라. 달려라.
오, 통과할 뻔했어.
오, 난 통과했어! 성공각이라다니, 진짜로.
아.
제작자가 너무 잘하네. 제작자가 너무. 야, 내가 해줄게. 자, 밟게. 다음 맵으로. 끄끄! 안녕? 야, 나 이거 봐야 돼.
뭐더야?
아니? 어?
와, 여기 컴퓨터다.
잠깐만.
와우! 가시 뚱뚱뚱. 마구 뭐
마검 발견한 것 같은.
먹었지롱. 아! 아!
마검을 발견한 것 같은데.
안 발견했어.
자수해라.
마검 아니야.
자수해라.
갑옷이야.
자수해라. 가보시니까.
아!
야, 없는데?
아! 아!
없는데? 나 안 먹었어.
죽었잖아. 줘봐. 오빠 일로 와봐.
응? 응.
한번 때려봐. 몇 칸 달아?
반칸.
아, 하지 마. 오빠.
뭐.
있잖아, 나 때려봐. 아니, 맨손으로. 아니, 맨손으로.
맨손? 죽었어?
이? 어.
응?
맨손으로. 맨손. 아, 맨손!
너 몇 칸 달아?
나 몰라. 아, 맨손으로 때려보라고!
알았어.
안 죽네. 맨손으로.
야, 몇 칸 달아, 이거 때리면.
몰라.
봐봐.
아, 그만해!
미안. 알았어, 미안. 아, 안 먹었어.
야, 여기에서 발판 찾기래, 준이야. 발판 찾자. 야! 발판! 발판 찾았다.
깜짝이야.
PVP.
경험치병.
PVP. 아, PVP. 뭐야? 그럴 줄 알았어. 준이야, 두 개씩 가져가, 이거.
뭐?
이거 있잖아. 칼이랑, 이거 갑옷이랑 두 세트씩 가져가. 알겠지? 청금석도 한 세트씩 가져가고, 경험치로 해가지고 싸우는 거야. 망했다. 씨. 나 빠졌다. 망했다.
왜?
빠졌어. 망했다. 여기에선 마검을 못 사용해. 알았지? 아, 마지막은 결국 그거구만. 마지막 PVP. 야, 이거 아직 TNT 하는 거 아닌데.
이렇게 해서 결투하는 거 아니야?
아니. 아, 준이가 망쳤어. 망했다. 수미가 망쳤습니다. 아씨.
아니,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옷, 아니, 갑옷 입어서 이렇게 집어가지고 터트린 사람이 이긴 건 줄 알았지.
이거 엔드인 거 몰라? 그럼 그걸 말을 하고 있어야지. 야, 그러면 너 PVP 지금 하자.
난 오빠 몰래 하자.
어때?
저 뭐야?
야, 너 어딨냐? 야, 너 어딨어, 준이야? 수미 어딨니? 너 어딨어?
왜 계속 준이라고 합니까? 저 숨이에요.
그러니까 수미 어딨니?
준이는 누군지 모르겠어요.
수미 어딨냐고.
나 여기 있잖아!
아, 야, 나 죽었잖아!
왜? 왜? 난 그냥 이것만 때린 뿐인데.
아, 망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네가 망쳤잖아.
뭘 망쳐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재밌게 안 보셨어.
야, 뭐야, 너 투명화야!
응?
봐봐, 너 투명화야!
안녕.
뭐야, 너 뭐야?
안녕.
너 갑옷 입어봐.
갑옷?
갑옷, 어.
알았어.
에, 킬 치는 수밖에. 왠지 알아?
봐봐.
잠깐만, 나 이거, 잠깐만, 나 올라가고.
봐봐. 나 입었어.
나 올라가고. 어디?
나 어디 있게?
다 보인다. 갑옷 입으니까.
어디?
갑옷 입으니까 다 보인다.
그럼 갑옷을 벗어야겠네.
아이템 들고 있는 게 다 보여. 근데 아이템 들면. 자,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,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.
그럼 이제 나가겠습니다.
바이바이.
나가게요.